전화 연결 한번 해볼까요?
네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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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간단하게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.
어,
네, 저는 24살 소시생입니다. <laughs>
아, 소방 준비생?
음,
네, 맞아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 네, 오늘 고민이 뭐예요?
안녕하세요. 제가 원래 유아교육과를 나왔거든요.
네.
응, 근데 이제 유치원 교사를 1년 동안 하다가 이제
아,
음,
조금 저랑 안 맞는 것 같아서 그동안 이제 꿈꿔왔던 소방관 꿈을 조금 이제 하려고
음,
어,
하는데
음,
어,
어, 노베이스다 보니까 이제 뭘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막막하더라고요.
어, 음,
음.
예, 제가 뭐 거기 관련 과를 나온 것도 아니어가지고 그래서 조금 한번 상담해보고 싶어서 이렇게 사연 남기게 되었어요.
음, 네.
어, 아주 그 목소리가
아이고, 그렇죠.
아,
<laughs> 애기 애기.
유아, 유아.
<laughs> 유아교육과
<laughs> 너무, 너무 귀여우세요.
네.
굉장히 잘 어울리시는데요.
<laughs> 그렇죠.
<laughs> 아,
어, 그 소방직렬하고 사실 유아교육하고는 조금 뭔가 이렇게
맞아, 좀,
맞아, 맞아. 맞아, 맞아, 맞아.
겉으로 봤을 때는 굉장히 이렇게 다르다고
네, 네네.
느낌이 좀 다르지.
느끼는데, 어떻게 유아교육과를 <laughs> 신청을 하셨는지.
네.
어, 네.
어,
처음에 저도 그냥 이제 취업을 해야겠다는 마음으로만
아,
어,
유아교육과를 갔는데 이제 막상 해보니까 좀 제가 생각하는 거와 많이 다르더라고요.
그럴 수 있죠.
음, 그 소방직은, 우리 전화 주신 분 소방직은 이게 체력이라든지 이런 게 되게
네, 그래서 네,
어,
중요한 거 아시죠?
네네네,
그래서 그런 부분에 대한 것도 좀 신경을 좀 쓰고 시작을 하셔야 될 것 같고요.
네네,
일단, <laughs> 잠깐만. 일단은 그 전체적인 커리큘럼 우리 5월쯤에 우리 해커스에서 기본반이 이제 시작이 되고 있어요. 그렇게 계획을 하고 있거든요.
네,
그래서 그 좀 커리큘럼에 맞추셔서 한번 좀 상담을 받아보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.
네.
전반적으로.
음, 어,
그 조금 이 소방직에 대한 전체적인 질문을 좀 포괄적으로 하셔가지고 <laughs> 전체적인 상담을 조금 드리기가 좀 그런데요.
네네, 네네,
음,
음.
그래서 5월 달에 저희가 이제 이 기본부터 그다음에 이제 심화, 그리고 문풀 과정 이렇게 그 일정한 커리큘럼이 있어요. 그리고 저희 이제 체력과 관련된 부분도 또 관리를 또 많이 이렇게 잘 해주고 있으니까 한번 요 해커스에 오셔서 좀 상담을 좀 받아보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 그게 인강도 가능한 거죠?
아, 그럼요. 인강도 가능해요. 전화로 하셔가지고 상담을 좀 받아보시고, 그 다음에 이제 적절한 좀 커리큘럼에 대한 안내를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, 네.
우리가 그 시험에 합격한다라고 하는 건 어떤 특정 한 과목에 대한 부분만 점수가 월등하게 나온다고 해서 되는 게 아니잖아요.
그러니까 전체적인 과목에 대한 고른 안내를 조금 받으셔야 되고, 그 다음에 이런 경찰직이나 소방직 같은 경우는 체력이라든지, 그 다음에
네네네. 네.
<clears throat>
면접이라든지 이런 과정까지 같이 한꺼번에 좀 계획하에 잡으셔가지고 움직이셔야 돼요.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한 좀 꼼꼼한 상담을 굉장히 잘해주고 있어요.
네네.
우리 해커스 소방에서. 그래서 그런 부분을 한번 받아보시고, 인강으로 이렇게 선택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네. 네. 한 가지 더 여쭤봐도 될까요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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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<laughs>
선생님 상담 너무 잘해주셔서. <laughs>
제가 지금 그 컴활도 자격증이 가산점 들어간다고 해서 네, 그것도 지금 하고 있거든요.
네. 네, 네, 네.
컴활 1급.
네.
네, 근데 자격증을 어느 정도를 준비해야 될지도 조금 고민이어가지고.
그 이제 자격증에 대한 점수라든지 이런 것들은 조금 다양하게 있는데, 그 뭐 대형 면허증이라든지 뭐 이런 것들도 학생들이 많이 이렇게
네. 네네네.
음, 맞아요.
점수를 따가지고 미리 준비를 하거든요.
네.
그래서 지금 아직 우리가 5월 달에 만약에 기본이라든지 이런 게 새롭게 이제 우리 교재라든지 해커스 교재라든지 이런 것들이 새롭게 나올 거예요.
네네.
또 개편돼서 2021년에 맞춰서.
네네.
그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새롭게 나오는 강의나 교재에 맞춰서 5월에 스타트를 하셨으면 좋겠는데,
네.
음.
네.
그 전에 조금 여유가 있다면 이 앞에서 좀 빠르게 자격증 딸 수 있는 거는 미리 좀 점수를 따 놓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.
그것도 종류가 여러 개이기 때문에 조금 구체적인 상담을 좀 직접적으로 받으셨으면 좋겠어요.
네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
네, 좀 도움이 되셨는지 모르겠어요.
<laughs>
상담을 꼼꼼히 받으셔서 내가 이 직업을 선택하게 되면 어떤 일들을 하게 될까 그런 것도 조금 생각을 하시고 이제 인터넷 같은 것도 이제 정보가 되게 많잖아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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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네,
그런 사이트 같은 것도 들어가서 한번 혼자 조금 이제 찾아보시고 그런 노력을 하시면은 나중에 조금 내가 좀 후회를 하게 될 수도 있거든요.
네네, 네,
그런 것을 좀 방지하거나 좀 그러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해요.
네네,
미리 많이 좀 알아보시고 시험을 시작하시고 진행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.
네, 네.
예.
아, 네, 감사합니다.
예. 예.
<laughs> 아,
그 바뀌셨다고 이제 유아교육 하시다가 소방으로
음.
네,
바뀌는데 아마 고민이 굉장히 많으셨을 거예요. 그리고 좀 두려움도 있고 하실 텐데 충분히 아직은 나이가 좀 어리시고 충분히 다시 준비하시면 이게 또 이 소방 공무원으로 이렇게 잘 또 합격 이렇게 하실 수 있으니까 이 해커스에 꼭 전화하셔가지고 상담을 좀 잘 받으시기 바랄게요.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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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네.
네, 감사합니다.
네, 네.